충격적인 소식! 백종원, 이번엔 허위 광고 의혹으로 경찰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더본코리아의 추락은 끝이 없나요? 강남경찰서가 식품표시 광고법 위반 혐의로 백종원 대표와 더본코리아를 전격 입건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베트남산 새우를 사용하면서 국내산, 자연산이라고 속였다는 충격적인 의혹, 덮죽 제품 광고에 허위 정보를 담았다는 민원이 강남구청에 접수됐고 결국 경찰 고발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백종원의 빽다방도 수사선상에 올랐는데요. 쫀득 고구마빵 홍보 과정에서 원산지를 국내산으로 오인케했다는 의혹까지. 더 충격적인 건 지역 축제에서 식품용이 아닌 산업용 금속으로 만든 조리도구를 사용했다는 의혹까지 함께 수사 중이라는 사실. 전날 모든 방송활동 중단을 선언한 백종원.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계속되는 의혹과 수사, 더본코리아의 미래는 어디로 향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